셀리라고 하는 네, 부스를 방문했는데 어, 폭스바겐 티 식스 트랜스포터 모델로 만든 그러한 캠퍼밴 모델이 있어요. 이 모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 위쪽으로 팝업 텐트가 있는데 텐트를 다 접어서 이렇게 완전 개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이 모델 특징입니다. 아, 티 식스 되게 예쁘긴 하네요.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모델 수입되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일단 어, 모델명하고 가격부터 한번 볼까요? VOAMER라고 하는 그러한 그 모델명을 가지고 있고 가격은 칠만 팔천 유로예요. 캠페인에서 지금 dusseldorf에서는 칠만 오천 유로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캠퍼밴 모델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모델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안쪽을 보시면 이제 이 시트는 수동 방식으로 해서 펼쳐서 플랫하게 해서 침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 좌측으로는 주방 가구예요. 우리 예전에 현대 캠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비슷한 유형의 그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죠. 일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구 가스레인지하고 싱크 볼 되어 있고, 아, 이 테이블은 뭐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게끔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밑으로는 냉장고가 이렇게 사십 리터죠. 냉장고가 또 자리하고 있고, 자, 수납함은 밑쪽으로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가 제공되고 있고, 뒤쪽 수납장도 있습니다. 템버도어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. 보시면은 이 팝업 텐트에서 개방되어 있으니까 네, 되게 좋은 개방감, 네, 그리고 환기 뭐 이런 거 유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후방으로 한번 가서 후방 한번 볼게요. 자, 후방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을 시트 밑쪽으로 해서 이렇게 몇몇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 백쪽 매트리스는 이렇게 접어서 뒤로 보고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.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시트를 쭉 펼치게 되면은 이게 플랫하게 이제 침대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옆으로는 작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자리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 모델 설명해 드렸는데, 이런 구조들은 이제 낯이 익죠? 유로밴에서 많이 볼 수 있잖아요. 이 대표님. <laughs>